안녕하세요. 성경과 함께하는 바이블 에듀입니다. 이 시간은 출애굽 여정 여섯 번째 가데스바네아에서 모압 평지까지의 내용을 간략히 정리하겠습니다. 성경을 국어로서 함께 다시 봅니다. 가데스바네아에서부터 여리고 앞 모압 평지까지의 여정은 출애굽 후 40년경에 되는 여정이 되겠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에 있는 그 여정을 간략히 정리하고 가데스바네아 모압 평지에 대해서 또 간략히 말씀을 드립니다. 지도에 나오는 여리고가 있습니다. 이 여리고가 있고 그 앞에는 요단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요단강의 상류는 갈릴리해가 되겠고 하류에는 사해가 있겠습니다. 그 건너편에 모압 평지가 있겠습니다. 모압 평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에 느보산이 있고 또 옆에 아바림산이 있습니다. 그 방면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려와서 벳 여시못부터 아벨 시팀까지 자리를 잡고 진을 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압 평지에서의 기간이 다 끝난 이후에는 위쪽으로 올라와서 길갈 쪽으로 넘어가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네, 여기 있는 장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여정 전체 여정이 되겠습니다. 민수기 33장에 기록된 여정이 되겠습니다. 람세스부터 모압 평지를 거쳐 여리고로 가는 내용이 되겠고요. 저희가 다루지 않은 것은 람세스부터 에시온게벨을 지나 신광야로 가는 이 부분을 다루지를 않았습니다. 39년 동안에 걸친 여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가데스에서부터 40년 차가 되는 여정, 모압 평지까지 여리고로 가는 것은 이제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런 여정이 되겠습니다. 가데스에서부터 호르산, 살모나, 부논, 오봇, 이에 아바림, 이임이라고 합니다. 까지 왔을 때 여기서 민수기 33장은 요약 경로를 기록하고 있고 민수기 21장은 상세 경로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33장 요약 경로를 따라서 보면은 디본갓, 알몬 디블라다임, 아바림산, 모압 평지를 통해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민수기 21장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세렛 골짜기, 아르논강 건너편 부엘, 맛다나, 나할리엘, 바못, 모압들의 골짜기, 비스가 골짜기를 통해 모압 평지로 여리고로 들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부분을 저희가 종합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가데스바네아, 가데스라고 하고 또 가데스바네아로도 합니다. 이 가데스바네아에 대해서 성경적인 위치를 성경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가데스는 이스라엘 남방 네게브에 있다. 네게브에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창세기 14장 7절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그랬습니다. 고대의 가데스의 명칭, 창세기에는 출애굽기 이전이죠. 엔미스밧이라고 가데스의 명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20장 1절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수르입니다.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역시 아브라함 역시 출애굽보다 훨씬 윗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때에도 아브라함은 네게브 땅에 있는, 네게브는 이스라엘의 남쪽 지역이라고 했습니다. 네게브 땅에 있는 가데스와 수르 사이 그랄에 거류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이 물론 그랄이 이쪽 편이니까 이렇게 길이 나 있었겠죠. 그래서 이 가데스는 성경을 통해 봤을 때 이스라엘의 남방, 즉 네게브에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25장 18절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수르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 수르는 애굽 앞에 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르는 아브라함 시대부터 애굽 나일강 동쪽 인근 광야 지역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물론 수르는 벽이라는 의미로이기 때문에 다르게도 쓰일 수가 있겠다 생각은 들어갑니다. 어쨌든 이 수르는 애굽의 나일강 동쪽에 있는 곳이고, 이 수르와 가데스가 길로서 연결되어 있고, 이 수르에서부터 길을 따라서 여기 보면은 아수르까지 통하는 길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자손들이란 건 이스마엘 자손들이 이곳에 아브라함 시대 때 살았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가데스는 아브라함 당시 가데스의 지명은 엔미스밧이었습니다. 가데스는 이스라엘의 네게브 남방 지역에 있었습니다. 가데스는 수르, 술광야로 가는 길은, 가데스에서 수르, 술광야로 가는 길은 애굽, 가나안, 아수르까지 이르는 그런 길이 있었습니다. 현대 고고학에서 가데스는 아인쿠데이라트를 포함한 4개의 샘이 있는 넓은 지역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은 이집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구글 지도의 가데스 바네아는 이스라엘이 조성한 가데스가, 인근에 조성한 가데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출애굽 후 40년경이 되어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압 평지까지의 올라가게 되는 그 추정 경로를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쭉 살펴본 1번부터 5번부터 살펴본 여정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가데스바네아 이쪽 약간 밑이라고 그랬죠. 여기에서 이제 출발해서 에돔 앞에 에돔에서부터 사해 곁길을 지나려는데 못 지나가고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여기를 가는 것이 아다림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가데스바네아에서 에돔 입구까지는 아다림길로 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에돔 입구에서부터 에시온게벨 곁에 있는 곳까지 아라바의 광야길을 내려갔다 그랬습니다. 물론 중간에서 호르산에서 한번 여정이 있습니다. 그들이 진을 치게 되죠. 내려갑니다. 그리고 에시온게벨 요 곁길을 지나서 곁길을 통해서 위로 올라갑니다. 북상하게 되는데 그것이 이제 세렛시내를, 여기 세렛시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르논강입니다. 세렛시내를 지나 아르논강을 지날 때까지 모압 광야길로 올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르논강을 도하는 지점, 여기에서부터 여기 디본갓이 있습니다. 디본갓이 있는데 이 디본갓까지는 아모리인의 지역 내 길로 들어가서 가게 되는 것이, 물론 여기서 전쟁이 나게 되는 것이죠. 전쟁이 나서 야스 평지 전쟁 나서 여기서 이것을 다 무찌르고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디본갓에서부터 느보산 근처, 어떤 길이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 올라가야 하는 길은 왕의 대로가 되겠습니다. 왕의 대로를 타고 올라가서 여기에서 느보산 쪽으로 방향을 전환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느보산 인근에서부터 느보산을 지나 아바림산까지는 모압평지로 내려가는 길, 그 길을 따라서 내려가서 모압평지의 시딤, 즉 아벨 시딤까지, 베데시모부터 아벨 시딤까지 내려가서 거기에 진을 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모압평지로 내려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이 모압평지의 시딤에서부터 요단강을 도하한 후에 길갈로 가게 되고, 요단강을 넘어 길갈로 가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여호수아에 나타나는 그런 모든 역사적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가데스 바네에서부터 여리고 앞 모압 평지까지의 여정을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시편 말씀을 잠시 묵상합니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시편 107편 4절로 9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16장 31절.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이 인생에게 베푸시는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체험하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립니다.